이 영상을 보시는 전국의 많은 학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영재인가 <laughs> 그거를 좀 파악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또 있으실 거거든요. 어떤 시그널이 있을까요?
전통적으로 가장 큰 특징은 한 가지에 굉장히 몰입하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희도 막 문의 전화, 우리 아이가 자동차나 버스, 지하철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해서 여기에 너무 몰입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버스 시간, 배차, 노선 이런 거를 엄청 외우는데 영재라고 할 수 있냐?
그러니까요. 지적 호기심이 많다라는 거는 사실 질문이 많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이들이 질문이 중요하다는 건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질문을 하지 않는지를 조사를 해보면 정말 대부분의 이유는
질문을 잘하는 아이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부모님의 역할이 정말 중요할 것 같네요. 어떤 분위기, 어떤 말, 어떤 행동을 좀 보여야 될까요?
집에서 아이와 함께 실천을 하시려면.
안녕하세요. 교집합 스튜디오의 권태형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 모두가 가지고 있는 영재성을 어떻게 하면 잘 끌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유익한 말씀을 나눠보실 텐데요. 정말 귀중한 분 모셨습니다. 이성혜 교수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이스트 영재교육센터의 이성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영재하니까 좀 떠오르는 게 영재 발굴단이라는 프로가 있었잖아요. 영재로 출연했던 아이들이 시간이 지나서 지금은 어떻게 <laughs> 살고 있을까? 이게 참 궁금한 포인트기는 한데, 왜냐면 어렸을 때는 되게 뛰어났던 아이가 어른이 되면서 좀 평범해지기도 하고, 또 영재인 줄 몰랐는데 엄청난 아웃풋을 낸 사람들도 있죠. 과거에는 영재가 타고난다, 물론 뭐 타고난 측면도 있겠지만 그렇게만 생각했는데 최근에 영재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영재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우리가 영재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흔히 굉장히 뛰어난 아이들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특히 영재발굴단에 출연한 아이들 보면 왠지 우리 아이랑 굉장히 다른 것 같고, 아, 우리 아이는 정말 영재는 아니구나 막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데, 사실 영재성이라는 거는 좀 가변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재성이 정말 어린 시기에 발현이 돼서 발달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좀 영재성이 늦게 발현이 되는 친구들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어렸을 때 진짜 영재라고 막 미디어에도 많이 나오고 어느 순간 존재가 사라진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하면 영재성이라는 게 타고나는 부분도 얼마간 있긴 하겠지만 발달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정말 우수한 학생들을 영재로 어떻게 판별할 것인가에 대한 관점에서 정말 한 학생 한 학생이 다 영재성이 있고 잠재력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 잠재력을 어떻게 길러줄 것인가, 이렇게 영재교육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영재성을 발굴하는 데 있어서, 키워내는 데 있어서 우리 부모님의 역할이 뭐 절대적일 것 같아요.
<laughs>
너무나 당연하게 연구를 또 하시니까 어떤 부모 밑에서 이런 영재로 자랄까요?
저희가 영재와 관련된 많은 연구들을 하기도 하고 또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을 많이 만나면서 드는 생각은, 부모님들이 첫 번째는 우리 아이도 어떤 영재성, 가능성, 잠재력을 갖고 있다고 믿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영재성을 굉장히 이른 시기에 판단을 하려고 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이 계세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 우리 애가 영재인가 아닌가?
이렇게.
그러다가 또 영재발굴단 이런 걸 보면서 굉장히 또 빨리 포기를 하세요. 아, 우리 아이는 영재가 아니구나. 일단은 부모님들이 이런 생각을 조금 바꾸시고 우리 아이도 자신이 잘하는 분야, 좋아하는 분야, 뭔가 잠재력이 있는 분야가 있다고 믿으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런 아이의 잠재력을 길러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이의 잠재력, 특히 뭐 창의성이라든지 어떤 지적인 능력들, 그 다음에 학습에 대한 동기 같은 것들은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길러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교육이나 어떤 환경과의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도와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 부모님들이 노아를 주실 때 어떤 말과 행동을 해야 되는지 이제 구체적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학부모님들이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에 대해서 좀 조언을 주신다면요.
저는 뭐 크게 한 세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아이가 좋아하는 걸 할 수 있도록 자율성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율성. 네.
사실은 영재의 되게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는 흥미, 그리고 그 흥미를 기반으로 한 어떤 호기심과 또 뭔가 과제 집착력 같은 것들이거든요. 그럴 때 아이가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에 대해서 깊이 팔 수 있도록 자율성을 좀 주시는 거, 그리고 아이의 어떤 관심과 흥미를 좀 믿어주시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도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도전이라는 게 사실 엄청나게 큰 도전이라기보다는 자꾸 작은 도전들을 통해서 뭔가 해냈다는 경험을 하게 하고 아이 스스로 자기를 믿는 확신, 우리가 그걸 흔히 이제 자기 효능감이라고 하잖아요. 그 효능감을 가질 수 있도록 기회를 다양하게 주시는 게 필요한 것 같고요. 사실 저는 이제 마지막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과정에서 사실 아이들이 실패를 당연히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도전을 많이 하는 아이들일수록 실패를 많이 하는 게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실패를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게 필요하고, 사실은 아이도 아이지만 부모님이 그 실패를 받아들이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저희도 이제 영재교육을 하다 보면 부모님들한테 전화를 받을 때가 많이 있는데, 부모님들이 일단 못 받아들이세요. 왜 우리 아이가 선발이 안 됐는지, 도대체 왜 우리 아이가 여기에 못 들어가게 됐는지, 왜 실패했는지, 이거를 부모님이 일단 인정하기 되게 어려워하세요. 근데 사실 부모님이 인정을 못하면 못할수록 아이들은 스스로 더 좌절감을 경험하게 될 거거든요. 생각을 해보면 영재 아이들의 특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렸을 때부터 잘한다 잘한다 이제 칭찬을 많이 듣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 없거나 실패할 것 같은 도전을 자꾸 꺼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아이가 성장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패를 좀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거나 아니면 실패 자체에 대해서 실패할 수도 있다는 어떤 공감을 보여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학생들하고 인터뷰를 해보면 그렇게 뭔가 실패를 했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 혹은 자기한테 가장 응원이 되는 거는 부모님의 공감이라고 해요.
공감.
아이가 뭔가에 도전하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구나, 엄마가 했었어도 실패할 수 있었을 거야, 이런 공감들이 아이가 그 실패를 극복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라고 학생들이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갑자기 좀 듣다 보니까 흔히 우리나라는 학업 우수자, 그러니까 수재라고 또 얘기를 하죠. 랑 영재를 되게 좀 혼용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이 차이가 뭘까요?
사실 저도 되게 궁금한 질문이었어요. 이제 요즘 영재 학급이나 영재 교육원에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들어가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공부를 잘하는 어떤 모범생들, 학업 우수자와 그다음에 실제로 영재성이 있는 아이들이 정말 차이가 있나, 이것들을 연구를 했습니다. 전국 학생들 데이터 중에 정말 성적 상위 10%에 드는 학생들과 저희 영재교육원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뭔가 영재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하는 학생들의 어떤 성향들을 비교를 했는데, 거기에서 영재인 아이들과 정말 공부를 잘하는 모범생인 아이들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특징은 호기심이었어요. 지적 호기심.
호기심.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지적 호기심을 바탕으로 뭔가 내가 그 호기심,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스스로 어떤 탐구를 하는 어떤 역량들, 그리고 거기에 몰입하고 집착하는 특성들, 우리가 흔히 영재의 특성으로 보는 그런 특성들이 나타나긴 하더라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전국의 많은 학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영재인가 <laughs> 그거를 좀 파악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실 거거든요. 어떤 시그널이 있을까요? 딱 봤을 때.
굉장히 기본적으로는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경향이 있죠. 예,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논리적으로 말하고 질문의 어떤 근원들을 따지는 거죠.
논리적.
그다음에 영재의 전통적으로 가장 큰 특징은 한 가지에 굉장히 몰입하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희도 막 문의 전화, 우리 아이가 자동차나 버스, 지하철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해서 여기에 너무 몰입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버스 시간, 배차, 노선 이런 거를 엄청 외우는데 영재라고 할 수 있냐.
그러니까요.
그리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보기엔 너무 쓸데없이 그걸 외우고 있는 것 같다, 차라리 다른 걸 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버스나 자동차를 좋아했을 때 영재 아이들이 갖고 있는 특성은 그 흥미나 호기심을 바탕으로 원리를 탐색하거나 뭔가 관련된 분야의 자료를 찾아보거나 공부를 하거나 연관돼서 확장적으로 공부하는 특성이 있어요. 이게 탐구적인 학습 태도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확장될 수 있는 아이들이 영재라고 볼 수 있고, 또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그런 아이들의 관심이 확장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영재성을 개발할 수 있죠.
그러니까 정말 그게 중요하게 싶네요. 왜냐면 아이들이 뭘 하나에 딱 꽂혀서 하는데 사실 그 이외에 뭐가 있는지 잘 모르니까 거기에 다리를 놔주시는 역할만 해도 사실 영재성이 더 커질 수 있거나, 그러니까 이게 몰입이 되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지적 호기심이 많다라는 거는 사실 질문이 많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네.
사실 호기심이 곧 질문으로 표현이 되는 거잖아요. 궁금하니까. 그리고 저는 질문 자체가 곧 아이가 생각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질문은 뭐 영재든 영재아가 아니든 전통적으로 교육에서 굉장히 중요한 학습이나 교수의 전략 중에 하나죠. 왜냐하면 질문으로부터 모든 생각들이 발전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창의성이라든지 비판적 사고라든지 문제 해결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출발은 기본적으로 질문이에요. 왜 그럴까? 이건 어떻게 그럴까? 혹은 만약 이렇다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질문이 굉장히 중요하죠.
질문도 들었을 때 좀 어른들이 느끼기에 약간 좀 쓸데없는 질문이 있잖아요. 그런 질문과 조금 더 좋은 질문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질문이 좋은 질문인가요?
저는 질문 교육을 요즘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하고 있거든요. 결론에 도달한 거는 좋지 않은 질문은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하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또 그래도 상대적으로 좋은 질문이라는 게 있기는 하죠. 먼저 좋지 않은 질문이라고 얘기를 하면 네, 아니요로 대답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끄집어내는 회상에 의존하는 단답형의 질문이거나 아니면 그냥 쉽게 책이나 뭐 인터넷을 검색해서 찾을 수 있는 질문들보다는 사실은 좀 더 깊은 사고를 요구하거나 창의성을 요구하거나 혹은 일상생활에서 관찰되는 것으로부터 내가 많이 고민한 이런 질문들을 좋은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학생들의 질문 교육을 하면서 아이들의 질문을 받아봤어요. 근데 굉장히 많은 질문들 중에 이제 특징적으로 관찰되는 점이 학생들이 요즘 뭐에 관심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크게 보니까 AI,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과 또 하나는 지구 온난화에 대한 관심이었어요. 이번 여름 진짜 엄청 더웠잖아요. 이 더위를 겪으면서 지구 온난화가 실제적인 자기의 문제로 느껴지고 그래서 지구 온난화를 주제로 학생들이 정말 다양한 질문들을 만들어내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학생은 TV에서 1000년 만에 가장 더운 날씨가 관측됐다 이런 멘트를 보고 1000년 전에 날씨를 우리가 지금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뭐 이런 질문을 한다든지.
너무 좋은 질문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지구온난화가 결국에는 어떤 식량의 위기들을 가지고 올 텐데 지구가 점점 더워질 때 그러면 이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대안은 뭐가 있을까? 뭐 이런 질문들을 학생들이 끊임없이 하기 시작을 합니다. 거기서 포인트는 결국 주변의 현상, 나의 일상에서 어떤 문제점을 발견하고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질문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영상을 보시는 또 많은 학부모님들이 아, 우리 아이는 질문을 잘 하지 않는다. 사실 학교나 학원에서 질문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걸 또 바라실 텐데 질문을 하지 않은 아이들이 또 유독 있고, 또 한국 교육을 얘기할 때 또 예전에 이렇게 다큐 같은 거 보면 서울대에서조차도 학생들이 뭐 별로 질문을 하지 않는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왜 질문을 안 할까요?
네, 맞습니다.
이게 아니, 뭐 한국인들의 특성은 또 아닐 텐데.
아이들이 질문이 중요하다는 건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질문을 하지 않는지를 조사를 해보면 정말 대부분의 이유는 부끄러워서, 자신감이 없어서 뭐 이런 이유가 되게 큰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모르고 있다라는 거를 남들에게 보여주는 게 질문인 것 같아서 그러니까 좀 부끄럽고, 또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하는 질문이 너무 시시하고 하찮아서 친구들이나 부모님한테 어떤 핀잔을 들을까 봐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학생들이 그런 경험을 되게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쓸데없는 걸 물어봐.
맞아요.
그런 피드백을 받은 경험을 너무 많이 갖고 있고, 그래서 학생들이 질문을 밖으로 말하는 거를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더라고요.
그럼 바로 또 연결될 수 있는 게 질문을 좀 많이 잘하는 아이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부모님의 역할이 정말 중요할 것 같네요. 어떤 분위기, 어떤 말, 어떤 행동을 좀 보여줘야 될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질문을 했을 때 부정적인 피드백을 하지 않는 거죠. 아, 좋은 질문이다 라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피드백을 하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거고, 사실은 거기서 이제 끝나면 안 되고, 저는 이제 질문 교육에서 되게 중요한 거는 질문을 한다는 거는 결국 답이 궁금한 거잖아요.
일단 좋은 질문이다. 출발을 해서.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결국 학습이고, 어떻게 보면 자기주도적인 학습이거든요. 그 과정을 부모님이 잘 안내해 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학부모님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아니, 아이들이 질문하는 걸 제가 다 답변을 해줄 수가 없는데 어떡하죠? 근데 사실 부모님이 다 답변을 해주실 필요는 없죠. 대신에 아이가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안내해 주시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같이 찾아봐 주시는 거, 요즘에 뭐 인터넷이든 뭐 아니면 AI든 유튜브든 질문에 답을 찾을 수 있는 데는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같이 즐겁게 해주시는 게 필요한 것 같고, 또 아이랑 뭔가를 같이 할 때 질문을 할 수 있도록 유튜브를 보면서 같이 질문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진짜 부모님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는 아이들이 좀 질문을 생각할 시간을 주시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되게 인상적이었던 한 학생의 얘기는 질문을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질문을 하면 엄마가 숙제 먼저 다 하고 해, 이렇게 얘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질문을 한다는 거는 아이가 생각을 깊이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유를 주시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질문을 많이 해야 지적 호기심도 더 커지고 이게 영재성을 키워간다라고 하는 거니까 너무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그럼요.
질문과 관련해서 질문이 좀 많은 아이, 그리고 질문은 많진 않지만 좋은 질문을 하는 아이, 어떤 게 더 중요한가?
처음에는 저도 어떤 질문들이 좋은 질문인가, 아이들이 어떤 질문을 하도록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했었는데요. 막상 그렇게 접근을 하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아이들이 다시 자신감이 없어지고 두려워하는, 내 질문이 안 좋으면 어떡하지? 이런 현상이 나타나더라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좋은 질문을 하도록 하는 것 자체가 질문을 저해하는 요인이 될 수 있어서 우선은 질문을 많이 하고 질문하는 거를 습관화하도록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질문을 하라고 아이에게 얘기를 하기보다는 어떤 질문이라도 자유롭게 질문하는 거를 먼저 만들어 놓으면 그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이 좋은 질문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카이스트 하루 질문 챌린지 활동을 진행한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살펴보니까 정말 의미 있는 행사인데요. 잠깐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올해 이제 저희 연구원들과 굉장히 열심히 했었던 질문 교육의 일환으로 하루 질문 챌린지를 했었습니다. 이름 그대로 학생들이 매일 질문을 하나씩 올리도록 하는 활동이었었어요. 카이스트 과학영재교육연구원에 보면 굉장히 다양한 영재교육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거기에 참여하는 학생들 중에 자원자를 받았어요. 그랬더니 뭐 한 500명 가까이 학생들이 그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5월부터 7월까지 8주간 매일 학생들이 질문을 한 개씩 올리도록 했었던 활동이었습니다.
8주간. 네.
근데 거기서 흥미로웠던 점은 학생들은 질문을 올리는 순간 답을 찾기 시작을 해요. 자기 질문에 대한 답을 자기들이 찾아 나가기도 하지만 다른 친구들의 질문을 보면서 내가 관심 있는 질문에 인터넷을 찾아서 답을 올린다든지 아니면 내 생각을 단다든지 아니면 토론이 일어난다든지 거기서 굉장히 적극적인 학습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학생들이 했던 활동은 질문을 올리고 다른 친구들의 질문에 답변을 달거나 뭐 이런 활동들을 주로 했습니다.
자, 그 챌린지에 참여한 아이들은 어떤 성과가 좀 있었나요?
사실 그 부분이 조금 놀라웠던 점이에요. 어쨌든 질문을 하는 습관을 갖게 됐다. 그거는 이제 저희가 처음에 기대했던 효과죠. 근데 그 이외에 학생들이 뭔가 사물을 관찰하고 호기심을 갖게 됐다. 거기서 되게 재밌던 점은 학생들이 이제 수업을 들어도 뭔가 궁금한 걸 생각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깊이 생각하는 습관을 갖게 됐다는 것도 되게 중요했고, 또 하나는 제가 앞에서 많이 말씀드렸지만 질문이 곧 학습의 출발이잖아요. 그래서 질문을 하는 것과 동시에 뭔가 학습을 해야겠다는 동기가 생기고요. 그 동기를 바탕으로 자발적으로 학습을 해나가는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된 점이 굉장히 좋았던 점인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학생들이 질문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다던가 또 다른 친구들의 질문을 공감하고 또 다른 친구들과 소통하는 경험을 했다든가 이런 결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집에서 아이와 함께 실천을 하시려면 뭐 질문 일기 쓰기라든지 아니면 매일 질문을 하나씩 써가지고 포스트잇에 붙여서 나의 질문들을 모아본다든지 하는 활동으로 충분히 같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네요. 너무 거창하게 말고 질문 챌린지를 집에서 한번 해보시는 거, 혹은 가까운 또 아이들, 친구들, 선생님들 보고 계신다면 교실에서도 가능하겠죠.
그렇죠.
뭐 학원에서도 가능할 거고요. 이렇게 질문 챌린지를 통해서 아이들의 지적 호기심도 좀 키워보고 결국 영재성을 키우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늘 유익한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